그만 때려라.
어?
뭐지?
어디를?
어딜 때려?
어?
아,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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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 때려. 볼딱지 그만 때려라.
아니 왜?
어떡해.
아, 일났다, 쟤나.
상처.
아,
어떡해.
지환아, 가스 먹을까? 깎아 먹을까, 깎아? 응, 깎아 먹어. 깎아 안 먹을 거야?
무슨 일이 있었나?
과자 안 먹을래?
왜?
아유, 어떡해.
자, 밥 먹자. 나 밥 먹자. 엄마 김치하고 밥 줄게. 빨리 와. 나 거기서 울다 들어와. 다 울면 엄마한테 얘기해, 너. 머리 아파. 다 했어? 다 울었어? 엄마 앞에서 울고 싶어? 그럼 펄쩍펄쩍 뛰어. 울지 마.
아, 어떡해.
아, 울지 마.
속상해.
아, 이거 진짜 너무 어렵다.
아, 이유가 뭘까?
진짜 너무 알고 싶다.
아.